안녕하세요. 혜원컨설팅 연구소 소장인데요. 혜원의 생활법률, 오래간만에 생활법률 시리즈 또 한번 해보겠는데요. 일시적 이주택자 양도소득세 비과세 받으려면 특히 임차인이 있는 주택을 매입한 경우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상적으로 우리가 이제 양도소득세 비과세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양도할 경우 비과세 혜택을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통상적으로 우리가 뭐 주거 이전의 목적이나 뭐 투자 목적이 어찌됐든 간에 기존 주택을 갖고 있다가 뭐 주거 이전의 목적으로 새로운 주택을 취득할 경우 뭐 기존 주택이 빨리 팔린 경우는 문제는 없지만 기존 주택이 안 팔리고 또 새로운 주택을 사기도 하고 새로운 주택 사고 난 다음에 또 기존 주택 파는 경우 여러 가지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예, 통상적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삼 년 내에, 삼 년 내에 또 팔면 양도소득세 비과세 바-, 아, 받을 수 있다는 걸 누구나 다 아는데, 근데 이제 우리가 조정지역에서 조정지역으로 이사 가는 경우, 예를 들어서 뭐 서울에서 서울 이사 간다거나, 뭐 서울이 요즘 경기도나 다 아, 일반적으로 다 조정지역이고, 울산 같은 경우에도 뭐 울산 남구, 중구 다 조정지역이다 보니 그럼 거기서 거기로 이사를 갈 경우 또 문제가 될 수 있고, 또 우리가 요즘 세법에 보면 또 여러 가지 가능성을 많이 늘어, 뭐야, 열어두고 있는 상황 중에 하나가 요즘에 임대차 관계에서 임차인이 보호를 많이 해주잖아요. 임차인이 보호, 만약에 기존에 임차인이 만약에 있을 경우, 그건 어떻게 할 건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왜, 왜 그렇게 문제가 되냐면, 이 조정지역은 무조건 또 양도소득세 비과세 혜택을 보려면 그저 입주를 해야 되잖아요. 입주를 하려고 하는데 만약에 임차인이 안 비껴주면 어떡할 건가? 임차인이 만약에 버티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럴 경우에 세법에서는 일정한 예외를 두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사항을 살펴봐 드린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즉 다시 살펴봐 드린다면 일시적 이주택으로서 주거 이전의 목적에 이든 뭐 어떻게 됐든 간에 우리가 이주택이 되는 경우가 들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종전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일 년이 경과 후에 이제 취득해야 된다. 신규 주택은 이런 종전에는 이런 규정이 없었는데 하도 뭐 부동산 투기 근절 대책의 일환으로 어차피 이제 이 주택인 경우에는 기존 주택을 취득일로부터 새로운 주택 취득할 경우는 일 년이 지나서 취득해야 된다라고 보-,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비과세 요건을 받으려면 신규 주택은 취득한 날로부터 삼 년 이내 종전주택을 양도를 해야 된다. 삼 년 그러니까 에이 주택이 있고 비주택이 있다면 비주택은 요 주택 취득일로부터 일 년 지나서 비주택을 취득하고, 또 요걸 취득일로부터 요 주택을 삼 년 이내에 팔아야 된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아까 말한 대로 조정지역에서 조정지역으로 갈 경우에는 입주 요건이 추가되고 또 단기간이 또 단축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그래서 에, 우리가, 아, 이 비과세 요건을 받으려면 이제, 아, 다시 설명해 드린다면 주택 취득일로부터 일 년 이내, 일 년 이내에 아까 말한 대로 세대 전원이 이사를 해야 된다. 그리고 또 조정지역에서 조정지역으로 가는 경우에는 신규 주택 취득일로부터 일 년 이내 종전주택을 양도해야 된다. 통상적으로 삼 년이지만 조정지역에 조정지역 갈 경우에는 삼 년이 아니라 일 년 이내에 양도를 해야 된다라고 명심을 하면 되고요. 문제점은 이제 기존 임차인이 있는 경우인데요. 기존 임차인이 있는 권리는 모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임차인은 만기까지 거주할 권리가 있잖아요. 또 계약갱신 청구권이 또 인정되고, 다만 이제 계약갱신 청구권은 주인이 이제 입주할 경우는 계약갱신 청구권 인정 안 된다라고 이런 사항을 알 수 있는데, 그럼 문제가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봐드린다면 이런 예시를 보면 이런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서 매입을 내가 이십일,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구일 날 만약에 매입을 했고, 그런데 이제 비과세 요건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구일까지는 세대원 전원이 이사를 해야 되고 양도를 또 기존 주택을 양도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기존 임대차 계약이 만료된 게 언제라면 만약에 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이라는 거죠. 오월 삼십일. 이제 이런 경우에 이렇게 통상주택은 이 년 동안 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에 오월 삼십일 날 이제 계약을 하고 입주를 했다면 이 년에 못 무니까 이렇게 충분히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이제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걸 샀다 이거죠. 어, 그러니까 만약에 매입을 이천이십 년 사월 십구일 했다면 아까 보시다시피 사월 십구일까지는 이제 우리가, 어, 시간의 흐름을 보면 여기가 사월 십구일이고 여기가, 어, 오월 삼십일이라면 우리가 사월 십구일까지는 무조건 세대원 전원이 입주를 해야 되고 또, 또 기존 주택을 요 날까지 또 양도를 해야만 기존 주택 갖고 있는 거를 양도할 경우 비과세 혜택을 볼 수 있다라고 그런 거잖아요. 그럼 이런 경우에는 내가 들어가고 싶어도 들어갈 수도 없잖아요. 그렇죠? 이런 경우에 들어갈 건가? 그래서 법에서는 예외적으로, 예외적으로 전 소유자와 임대차 기인의 임대차 계약 종료일을, 종료일을 끝까지는 봐준다라고 봅니다. 그, 그 이와 같이 오월 삼십일이면 오월 삼십일까지는 봐준다. 비록 사월 십구일 날 일 년이 지난다 하더라도 오월 삼십일까지 봐준다. 다만 신규 주택 취득일로부터 최대 이 년을 한도로 한다라고 말. 이 말은 뭐냐, 만약에 우연찮게 통상 집 계약이 뭐, 이 통상 우리가 이 년인데 뭐 어떤 주택은 뭐 나 삼 년 살겠다, 사 년 살겠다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도 안 된다. 이 년만 그대로 봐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문제는 신규 주택 취득일 이후 갱신한 임대차 계약은 인정하지 아니한다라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인은 입주할 경우에는 계약 갱신 청구권이 인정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인정이 안 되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사월 십구일 날 사월 이제 만약에 이렇게 입주를 해야 되는데 계약이 만약에 오월 삼십일이 됐다. 그런데 입주인이, 임차인이 요날 계약 갱신 청구권 행사에서 다시 뭐 거주하겠다 이런 경우에는 안 된다. 아까 왜 그러냐? 아까 말한 대로 주인이 입주할 경우는 계약 갱신 청구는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계약 갱신 청구권을 거부를 해서 당신이 무조건 입주를 해라. 그래야 기존 주택 양도인 경우 비과세 혜택을 주겠다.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자, 잘 보셨나요? 어, 제가 상담하다 보면 이런 저 여러 가지 사례가 법률적 문제가 있는데, 예, 좀, 좀, 좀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런 관계까지 잘 살펴보고, 어, 주소 이전, 주거 이전의 목적이나 이사갈 목적으로 새로운 주택을 치, 취득할 경우 한 푼이라도 절세를 하려면, 음, 이런 사항도 잘 알고 새로운 주택을 취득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